국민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 제가 구로구 고축동에 주소를 두고 있습니다. 아침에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서울시당위원회에 투표를 할 수 있다고 해서 거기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는 투표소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일러준 대로 이쪽을 찾아왔습니다. 이쪽을 찾아와서 이쪽에 있는 그 투표소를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투표소는 올라가지 못하는 그곳으로 만들어져 있고, 반대편에는 아파트 단지를 이용하는 사람이 올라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쪽 뒤쪽으로 가서 올라가니까 6층에서 꽉 막혀 있습니다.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6층에서 선거 사무실을 차리겠다 해서 그쪽을 가니까 6층에는 없어요. 무슨 표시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자유한국당의 선거 행태입니다. 여러분, 오늘 각 지역에서 투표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유한국당 대의원 모이는 투표소에 일산의 체육관에 오세요. 와서 거기서 투표를 하세요. 원인은 투표를 시키지 않으면은 우리가 폭동을 일으키라 해도 그놈들 제지를 해야 돼요. 이거는 원천무효입니다. 투표를 하지 못하게 아예 작당을 했습니다. 제가 먼저 얘기했죠. 자유한국당이 지금 부정투표를 해체한다. 그 모습이 곳곳에서 보인다. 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촉을 했느냐? 그 자체부터가 부정을 해체한 것이고, 이게 모든 것이 부정을 위해서 존재하는 당입니다. 자유한국당도 더민주당의 이중당가 됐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러한 패거리 정치를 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투표소는 그 투표 대상자가 투표할 수 있도록 공정한 위치에 놓여져야 되는데 여기는 투표소가 전혀 없어요. 준비되어 있는 곳이 없습니다. 이런 곳에서 무슨 투표를 하라고 투표소라고 정해 놓았습니까? 국민 여러분, 분개해야 합니다. 이 분개함, 이 분한 마음을 뭘로 풉니까? 그놈들 모가지를 잡고 비틀어서라도 이건 바로 놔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분개합시다. 얼마나 분개했으면 제가 여기 현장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이게 무엇입니까?
투표를 못하게 막아놔도 유분수지. 이렇게 하면 됩니까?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놈들 전부 다 몽둥이로 쫓아내야 됩니다. 왜 자유한국당은 우리 우익의 진영인데 왜 이 좌익들이 들어와서 점령해서 이렇게 있습니까? 좌익들은 너희들 위치로 가라. 왜 여기에서 와서 우익 장소에서 좌익의 둥지를 트느냐? 이 나쁜 자식들아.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 제가 구로구 고축동에 주소를 두고 있습니다. 아침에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서울시당위원회에 투표를 할 수 있다고 해서 거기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는 투표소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일러준 대로 이쪽을 찾아왔습니다. 이쪽을 찾아와서 이쪽에 있는 그 투표소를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투표소는 올라가지 못하는 그곳으로 만들어져 있고, 반대편에는 아파트 단지를 이용하는 사람이 올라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쪽 뒤쪽으로 가서 올라가니까 6층에서 꽉 막혀 있습니다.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6층에서 선거 사무실을 차려있다 해서 그쪽을 가니까 6층에는 없어요. 무슨 표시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자유한국당의 선거 행태입니다. 여러분, 오늘 각 지역에서 투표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유한국당 대의원 모이는 투표소에 일산의 체육관에 오세요. 와서 거기서 투표를 하세요. 원인은 투표를 시키지 않으면은 우리가 폭동을 일으키라 해도 그놈들 제지를 해야 돼요. 이거는 원천무효입니다. 투표를 하지 못하게 아예 작당을 했습니다. 제가 먼저 얘기했죠. 자유한국당이 지금 부정투표를 해체한다. 그 모습이 곳곳에서 보인다. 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촉을 했느냐. 그 자체부터가 부정을 해체한 것이고, 이게 모든 것이 부정을 위해서 존재하는 당입니다. 자유한국당도 더민주당의 이중당가 됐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러한 패거리 정치를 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투표소는 그 투표 대상자가 투표할 수 있도록 공정한 위치에 놓여져야 되는데 여기는 투표소가 전혀 없어요. 준비되어 있는 곳이 없습니다. 이런 곳에서 무슨 투표를 하라고 투표소라고 정해 놓았습니까? 국민 여러분, 분개해야 합니다. 이 분한 마음을 뭘로 풉니까? 그놈들 모가지를 잡고 비틀어서라도 이건 바로 놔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분개합시다. 얼마나 분개했으면 제가 여기 현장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이게 무엇입니까? 투표를 못하게 막아놔도 유분수지 이렇게 하면 됩니까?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놈들 전부 다 몽둥이로 쫓아내야 됩니다. 왜 자유한국당은 우리 우익의 진영인데 왜 이 좌익들이 들어와서 점령해서 이렇게 있습니까? 좌익들은 너희들 위치로 가라. 왜 여기에서 와서 우익 장소에서 좌익의 둥지를 트느냐? 이 나쁜 자식들아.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 제가 구로구 고축동에 주소를 두고 있습니다. 아침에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서울시당위원회에 투표를 할 수 있다고 해서 거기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는 투표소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일러준 대로 이쪽을 찾아왔습니다. 이쪽을 찾아와서 그 이쪽에 있는 그 투표소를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투표소는 올라가지 못하는 그곳으로 만들어져 있고, 반대편에는 아파트 단지를 이용하는 사람이 올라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쪽 뒤쪽으로 가서 올라가니까 6층에서 꽉 막혀 있습니다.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6층에서 선거 사무실을 차렸다 해서 그쪽을 가니까 6층에는 없어요. 무슨 표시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자유한국당의 선거 행태입니다. 여러분, 오늘 각 지역에서 투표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유한국당 대의원 모이는 투표소에 일산의 체육관에 오세요. 와서 거기서 투표를 하세요. 원인은 투표를 시키지 않으면은 우리가 폭동을 일으키라 해도 그놈들 제지를 해야 돼요. 이거는 원천무효입니다. 투표를 하지 못하게 아예 작당을 했습니다. 제가 먼저 얘기했죠. 자유한국당이 지금 부정투표를 해체한다. 그 모습이 곳곳에서 보인다. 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촉을 했느냐. 그 자체부터가 부정을 해체한 것이고, 이게 모든 것이 부정을 위해서 존재하는 당입니다. 자유한국당도 더민주당의 이중당가 됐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러한 패거리 정치를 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투표소는 그 투표 대상자가 투표할 수 있도록 공정한 위치에 놓여져야 되는데 여기는 투표소가 전혀 없어요. 준비되어 있는 곳이 없습니다. 이런 곳에서 무슨 투표를 하라고 투표소라고 정해 놓았습니까? 국민 여러분, 분개해야 합니다. 이 분개함, 이 분한 마음을 뭘로 풉니까? 그놈들 모가지를 잡고 비틀어서라도 이건 바로 놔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분개합시다. 얼마나 분개했으면 제가 여기 현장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이게 무엇입니까? 투표를 못하게 막아놔도 유분수지 이렇게 하면 됩니까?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놈들 전부 다 몽둥이로 쫓아내야 됩니다. 왜 자유한국당은 우리 우익의 진영인데 왜 이 좌익들이 들어와서 점령해서 이렇게 있습니까? 좌익들은 너희들 위치로 가라. 왜 여기에서 와서 우익 장소에서 좌익의 둥지를 트느냐? 이 나쁜 자식들아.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 제가 구로구 고축동에 주소를 두고 있습니다. 아침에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서울시당위원회에 투표를 할 수 있다고 해서 거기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는 투표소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일러준 대로 이쪽을 찾아왔습니다. 이쪽을 찾아와서 이쪽에 있는 그 투표소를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투표소는 올라가지 못하는 그곳으로 만들어져 있고, 반대편에는 아파트 단지를 이용하는 사람이 올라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쪽 뒤쪽으로 가서 올라가니까 6층에서 꽉 막혀 있습니다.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6층에서 선거 사무실을 차렸다 해서 그쪽을 가니까 6층에는 없어요. 무슨 표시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자유한국당의 선거 행태입니다. 여러분, 오늘 각 지역에서 투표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유한국당 대의원 모이는 투표소에 일산의 체육관에 오세요. 와서 거기서 투표를 하세요. 원인은 투표를 시키지 않으면은 우리가 폭동을 일으키라 해도 그놈들 제지를 해야 돼요. 이거는 원천무효입니다. 투표를 하지 못하게 아예 작당을 했습니다. 제가 먼저 얘기했죠. 자유한국당이 지금 부정투표를 해체한다. 그 모습이 곳곳에서 보인다. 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촉을 했느냐. 그 자체부터가 부정을 해체한 것이고, 이게 모든 것이 부정을 위해서 존재하는 당입니다. 자유한국당도 더민주당의 이중당가 됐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러한 패거리 정치를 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투표소는 그 투표 대상자가 투표할 수 있도록 공정한 위치에 놓여져야 되는데 여기는 투표소가 전혀 없어요. 준비되어 있는 곳이 없습니다. 이런 곳에서 무슨 투표를 하라고 투표소라고 정해 놓았습니까? 국민 여러분, 분개해야 합니다. 이 분개함, 이 분한 마음을 뭘로 풉니까? 그놈들 모가지를 잡고 비틀어서라도 이건 바로 놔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분개합시다. 얼마나 분개했으면 제가 여기 현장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이게 무엇입니까? 투표를 못하게 막아놔도 유분수지 이렇게 하면 됩니까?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놈들 전부 다 몽둥이로 쫓아내야 됩니다. 왜 자유한국당은 우리 우익의 진영인데 왜 이 좌익들이 들어와서 점령해서 이렇게 있습니까? 좌익들은 너희들 위치로 가라. 왜 여기에서 와서 우익 장소에서 좌익의 둥지를 트느냐? 이 나쁜 자식들아.
감사합니다.